자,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날, 기쁜 날입니다. 이렇게 새벽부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간밤에 지켜주시고 오늘 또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첫 시간부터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찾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며 또 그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오늘도 채워주시옵시고 기도할 때에 저희들 기도가 상달되며 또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문제를 넘고 오직 주님의 평안과 능력 가운데 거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주님 앞에 드릴 때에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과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와 나라가 더 나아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시종을 주관하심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육십삼 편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 예, 시편 육십삼 편 말씀 우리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예, 오늘은 우리 시편 육십삼 편, 어, 다윗이 시편을 제일 많이 썼기 때문에 어, 다윗의 시가 어, 거의 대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다, 이것도 다윗의 시입니다. 유다 광야에 있을 때 그랬는데, 이 유다의 광야에 있을 때는 어떤 시절이었냐면은 그 아들 압살롬이 이제 다윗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켰죠. 그래서 아들에게 쫓겨가지고 지금 광야로 갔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에게 배반당하고 또 아들로부터 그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광야까지 쫓겨난 상황이니까 참 심적으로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육신적으로도 힘들었겠죠. 그리고 뭐 정치적으로도 이제 뭐 명목뿐인 왕이고 실권은 지금 아들에게 뺏긴 그런 상황이니까 여러 가지로 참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역시 다윗답게, 그렇죠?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망, 앙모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고백은 사실은 다윗의 지금 살아온 전 인생과 그리고 다윗이 그 처해 있는 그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해 줍니다. 다윗은 지금 아주 상황이 주님을 간절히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럽니다. 이거는 시적인 표현이 아니고 진짜죠. 광야에 있을 때니까. 광야는 메마른 곳입니다. 돌덩어리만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왕이지만 이제 어떻게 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광야는 노출되기 쉬운 곳입니다. 그래서 아들의 군대가 자기들을 급습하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호칭을 보면 놀라운 비밀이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 고백적인 그런 믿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나의 하나님이셨던, 나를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것을, 그 고백을 통해서 주님을 앙망하는데요. 이 절에 보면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그 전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기 위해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구하고 찾고 그랬던 경험이 있다. 어쨌든 이 다윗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믿음에 철저히 근거해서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다윗은 주님을 찾을 때에 주님의 영광과 권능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려워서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고 아무 마실 물도 없는 그런 마르고 황폐한 땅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이 상황에서 건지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에 차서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절 보세요. 주, 아니, 삼 절 보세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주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데 그 인자하심은 생명보다 낫다. 그것을 자기는 지금 고백해서 아는 것입니다. 생명보다 나을 것이기 때문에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보니까 생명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상황 속에서 간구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오 절에 보면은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그럽니다. 나는 지금 물, 물이 없어 마르, 메마르고 황폐한 그런 땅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름진 것으로 먹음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저에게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지금요, 뭐 즐거운 거, 뭐 만족한 거 이런 거 생각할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지금 마실 물도 없어서 걱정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다윗은 기도를 통하여서 자기가 지금까지 겪어온 하나님을 회상하면서 이제 그곳에서 벗어나서 주님의 인자함을 맛보고, 그렇죠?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를 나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의 어려움과 과거의 주님의 도우심과 미래에도 하나님께서 할 그것이 완전히 지금 섞여가지고 현재의 도우심은 어떻게 보면 간 곳이 없어요. 그래가면서 현재의 어려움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벌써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팔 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주님께서 붙들어 주신다. 그리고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이미 승리를 예견하고 거의 확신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지금 다윗이 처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상황과 그리고 점점 이제 삼 절부터 하나님 앞에 그 내가 영광과 권능을 보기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그랬는데 삼 절부터는 이미 그 영광과 권능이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거죠. 이 확신의 근거가 어디일까? 일 절의 맨 처음 구 절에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라는 이 고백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 평생에 내가 그 하나님을 맛보아 알아왔다. 그 하나님을 나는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경험해왔다라는 그 고백이 있는 거죠. 어떻게 이 고백이 나오게 됐을까? 다윗은요, 하나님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의지하며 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삶 속에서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권능을 수없이 체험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라면서 목동으로서 양을 치는 그런 일을 주로 했죠. 여러분, 양 치는 일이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보면 더군다나 수많은 양떼를 혼자 거느리다 보면 이 외부에서는 자꾸 그저 틈을 봐가면서 어? 이 짐승들이 양들을 하나 둘씩 낚아채가고 그런 것들하고 이렇게 보면 관리를 하다 보면 맞서 싸워야 되기도 하고 쫓아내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곳에서 고백하는 것을 보면 내가 사자와 맞서 싸워 이기고 곰의 입을 찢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자와 맞서 싸우고 곰의 입을 찢었다. 어린 소년이 그 정도까지 하기가 쉬웠겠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보면 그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내가 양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가운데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습관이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골리앗을 맞닥뜨릴 때가 되면 벌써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아주 수준에 올라갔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해서 내가 이기리라 라는 그것이 이미 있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 앞에 다윗이 그 꼬맹이 뭐 열여섯, 일곱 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는데요. 그 꼬맹이가 다윗 앞에, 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냥 믿음으로 완전히 그냥 충천하기만 했을까요? 한편으로는 아마 겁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믿음으로 맞닥뜨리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한 방에 쓰러뜨리는 그런 능력을 보여주신 거죠. 아마 다윗도 속으로 놀랐을 겁니다. 와, 정말 이 믿음이 대단한 거구나. 그러면서 그 믿음이 한 단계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됐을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사람들에게 인기도 얻었지만 사울에게 쫓기면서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습니다. 독안에 든 쥐 같은 그런 상황이 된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숲풀 속에서 사울이 군사들을 수천 명 풀어가지고 자기를 조여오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도한 것을 얼마 전에 살펴봤죠. 여러분, 동굴 속에서 사울이 이제 용변을 보는 것을 그런 기회를 잡았는데요. 여러분, 그 기회가 결과적으로 기회지, 사울과 자, 사울의 군사들이 자기의 지금 완전히 같은 굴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다윗은 완전히 자기가 지금 독안에 든 쥐다라는 상황이죠. 그렇죠. 나갈 데도 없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그것을 더 배웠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독안에 든 쥐입니다. 이 그 군대, 수많은 군대들하고 내가 같이 지금 같은 동굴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한번 벌벌 떨면서 기도했을지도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사울과 사울의 군사들은 다윗과 다윗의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거기 있다는 것도 모르고 오히려 그냥 완전히 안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구해주는 것도 경험했습니다. 다윗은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보면 크고 작은 여러 실수도 했습니다. 가장 큰 실수는, 일생의 치욕이 되는 실수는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이죠. 그런데 그 간음한 사건을 통해서도요 보면 자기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자함으로 자기를 용서해 주는지도 다시 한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철저히 경험하는 그런 것들이 수도 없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뭐래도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자기만의 고백과 철저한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광야의 아들에게 광야에 쫓겨가지고 마실 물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 믿음으로 지금 이 현실을 헤쳐나가고 이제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실 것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우리도 이러한 고백적 신앙이 필요합니다. 단지 그냥 들어서 그냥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더라, 누구누구 권사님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다, 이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야, 나도 정말 그러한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 봐야 되겠다, 나도 하나님의 그러한 것을 맛보며 살아야 되겠다, 그런 자극을 받는 것으로서는 좋습니다. 그러나 정말 흔들리지 않는 신앙, 자기만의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그러한 체험과 고백적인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요, 그냥 누구한테 들어서 나온 게 아니죠. 보면. 그리고 한두 번의 경험으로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 믿음에 근거한 철저한 자신의 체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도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대로 해보니 정말 그렇더라. 그죠? 이런 경험이 축적된 것이 있어야 됩니다. 한두 번 쌓인 경험이 아닌 인생 전체를 통해서 쌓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다윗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때로는 힘들어서 조금 지칠 때도 있지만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를 막다른 골목으로 그렇게 몰아 넣으시기도 합니다. 광야같이 아무 의지도 없는 상황에 처하게 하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외에는 도저히 이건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몰아넣으셔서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할 수 없는 밖에 상황으로 때로는 내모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상황, 막다른 골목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 하, 하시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난관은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맛보게 하기 위한 장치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이 제일 아주 극렬하게 경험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노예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주인이었던 그 사람들에게 완전히 벗어나서 자유를 얻었다. 이건 역사상 없습니다. 없어요. 더구나 민족적으로 수백만 되는 사람이 그 반란에 성공해가지고 그곳에 빠져나왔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통하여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원해 냈죠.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낸 이후에 그 벌어진 상황을 보면은요, 야, 이제 너희 해방이다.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강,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가서 거기에서 살아라, 이게 아니고요. 쭉 이어지는 고난과 광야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맨 첫 번째 만난 게 뭐죠? 홍해예요. 홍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얼마든지 안전한 길로 인도하실 수 있었는데 왜 홍해로 갔을까요? 거기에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진퇴양난의 상황, 이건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했을까? 아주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으로 몰아넣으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다시 한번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넌 다음에는 물이 없어가지고, 그죠? 쓴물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고, 광야에서 지나면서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 상황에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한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가 그거 잊지 마라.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홍해를 만났습니까? 여러분, 마실 물도 없는 광야를 만났습니까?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믿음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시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그렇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믿음을 고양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보여주시는, 그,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방이 꽉꽉 막혀도 하나님을 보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그 유학생활이 정말 광야 생활이었었습니다. 뭐 아무 의지할 데도 없고 맨날 부모님한테 뭐 손 벌릴 수도 없고, 뭐 부모님한테 가끔 어려우면 또 도움을 구하기도 하지만 그건 그거고, 공부하는 게 와, 교수들 정말 완전히 막 이리떼들 같았어요. 어떻게 하면 나를 뜯어먹을까 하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조금만 틈을 보여도요, 바로 그냥 이거는 어떻다 저떻다 해가면서 공부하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러 과정 속에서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뭐 다 힘들었는데, 그 속에서 그러니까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순간순간을 정말 하나님을 의지해서 지금까지 온 그 경험이 쌓여가지고요, 저도 웬만큼의 광야 생활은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조건 하나님 보는 거예요. 무조건. 그것밖에 길이 없더라. 이게 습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것이 바로 그 고백이십니다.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아들에게 쫓겨가지고 물도 마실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변화시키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죠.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도 성경에 말씀하셨죠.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 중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마음이 상하는 일을 겪고 계신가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가 참 의지하고 살 분이시다라는, 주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더 깊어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하는 중에 생활 속에서 그러한 고백과 능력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아멘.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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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